자, 얘는 3을 4번 곱했으니까 3의 몇 제곱? 요렇게지, 그지? 18이라고 하는 것은 2 곱하기 3의 제곱이지. 그때 소인수는 누구? 지수 아래에 있는 이 소수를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소인수는 누구라고 얘기해줘야 돼? 2, 3 이렇게 얘기해줘야지. 요게 틀린 거죠. 28을 소인수 분해하면 4, 7에 28 이것도 맞는 거고, 옳지 않은 거 일단은 2번 골랐고, 15와 42는 서로소가 아닌 게 공약수 누가 존재한다? 3이 존재해서 서로소가 아니다 라고 얘기해줘야 되고, 20, 125는 5를 3번 곱한 거지, 그지? 5 3번 곱하면 약수의 개수는 몇 개? 4개지. 1. 약수 누구? 1로 나눌 수 있고 5로 나눌 수 있고 5제곱으로 나눌 수 있고 5 세제곱으로 나눌 수 있지, 그지? 이렇게 4개겠죠. 그 정답은 2번, 4번. 옆에 27번. 약수의 개수가 18개일 때 A 값을 구하라. 이게 2, 5, 7이 전부 다 모인 거 확인한다. 소수 확인했으니까 A에다가 1 더해서 A 더하기 1. 요 1에다가 1 더해서 2에다가 1 더해서 여기 이미 6이야, 그지? 그럼 6 곱하기 3이 18. 3 돼야 되니까 A 자체는 얼마여야 돼? 2여야 되겠지, 그지? A는 2. 됐죠? 이렇게 풀면 됩니다. 다음 페이지. 약수의 개수가 10개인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하라. 약수의 개수는 10인데 이게 만약에 있잖아. 자, 약수의 개수가 10인 숫자들을 좀 한번 나열을 해볼게. 2의 9제곱 10개지. 3의 9제곱 10개지. 근데 점점 커지는 거 보여? 네, 계속 쓰면 계속 커지겠지? 근데 4의 9제곱은 쓰면 안 돼. 4는 소수가 아니어서 이거 소인수분해 된 거 아니잖아, 그지? 4의 9제곱은 4 9번 곱하면 2 18번 곱한 거하고 똑같거든. 4가 2 두 번이잖아. 맞지? 그럼 이거는 19개야. 4의 9제곱은 안 돼. 또 누구의 9제곱 돼, 그러면? 5의 9제곱 되지. 또 소인수분해 다 된 거. 7의 9제곱 또 점점 커지는 거 보여? 저기 가장 작은 자연수 구하라고 했는데 그렇다고 얘가 정답인가? 라고 했을 땐 아니. 이건 또 되게 커. 510이야. 저 정답 지금 48인데 너무 같지? 그러니까 이런 건 아니고 봐봐. 이 10이 이렇게 단독으로 9 더하기 1에서 10이 나오기도 하지만 몇 곱하기 몇? 5 곱하기 2라는 모양을 유지할 수도 있잖아. 그럼 예를 들어서 5가 되려면 누군가의 4제곱이어야 되겠지. 또 얘는 누군가의 몇 제곱? 2가 되려면 1제곱이어야 되겠지? 맞지? 그럼 5, 2, 10 이렇게 만들 거 아니야. 근데 여기다 내가 막 소수, 내가 뭐 소수 예를 들어서 17을 좋아한다 막 이런 거 넣으면 돼? 17 4번 곱하면 벌써 너무 크지? 그러면 여기 숫자를 작게 만들려면 소수 중에서 17 이런 거 말고 작은 걸 집어넣어야 되잖아. 제일 작은 소수가 누군데? 그치? 그럼 2가 여기 들어가야지. 3이 여기 들어가면 안 되지. 3을 4번 곱하면 확 커지잖아.
여기에 2 말고 3을 집어넣으면 3 4번 곱하면 81이야. 너무 커졌지? 그러니까 제일 작은 2를 넣을 수밖에 없겠지. 그럼 여기는 또 17 와야 되겠어? 아니지. 그 다음 크기인 누구? 3이 와줘야지. 이걸 만약에 거꾸로 해서 3의 4제곱 곱하기 2의 1제곱 하면 이거 너무 크잖아. 그치? 지수가 큰 쪽에 제일 작은 애가 자리를 잡아줘야겠지. 그래서 16 곱하기 3 하면 얼마가 된다? 48. 이런 애들보다 확실히 작지요. 되겠습니까? 근데 10이라고 하는 것은 5, 20 말고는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끝이란 말이야. 되겠습니까? 이해했어? 맞은 사람? 잘했습니다. 야, 너 잘했다. 여준이하고 동희하고 예열. 200 이하에서 약수의 개수가 홀수인 것은 모두 몇 개인가? 라고 했는데 약수의 개수가 홀수인 거. 야, 이거 그냥 이렇게 한번 해볼게. 선생님이 그냥 10까지 한번 썼어. 밑에 약수 개수 한번 불러봐봐. 몇 개? 이거는? 둘.
3개, 2개, 4개, 2개, 4개,
거의 다 짝수지? 근데 홀수 간혹가다 나오지?
4개.
홀수 간혹가다 나오는데 간혹가다 나오는 이 홀수 누구야? 그냥 제곱수. 그냥 제곱수. 왜냐면 36이라고 하는 거 봐봐. 이거 소수 제곱 아니지? 6제곱이잖아? 2제곱 곱하기 3제곱인데 지수가 짝수기 때문에 1을 더하면 홀수, 얘도 홀수. 홀수끼리만 계속 곱하게 돼. 그래서 약수의 개수가 결국은 홀수개가 나와. 그래서 약수의 개수가 홀수인 것은 뭐다? 소수의 제곱 아니고 제곱수. 여기서 소수의 제곱수는 누군데? 제곱수는 약수의 개수가 몇 개? 3개로 정해져 있지. 왜냐면 소수의 제곱수 하면 소수하고 여기 제곱 이런 식으로 하면 되잖아. 그지? 여기다가 1 더해서 약수 3개 나오는 거잖아. 그래서 홀수라고 하면 제곱수지요. 됐어? 자, 그러면 200까지 너희 12제곱 얼마더라? 144. 제곱수 몇 개인지? 13제곱은? 14제곱은? 이게 제곱수 마지막이잖아. 그지? 그러면 14제곱은 누구부터? 1제곱부터 시작이 되겠지. 그지? 1제곱부터 14제곱까지가 총 몇 개? 14개. 이렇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필기. 최대 공약수를 구해줘야겠지? 누구야? 10이지. 뭐 다시 안 구해도 되지? 이거 12 5배인데 이거 12 6배잖아. 그지? 12가 최대 공약수. 그럼 12 무슨 할머니 웃음소리 났는데? <laughs> 거의 최불암 아저씨 뭐 이렇게 웃음소리. 누구야? 하연이야? 최불암 아저씨? 어?
자, 얘가 최대 공약수인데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공약수인 거 알지? 그래서 12의 약수니까 12는 뭐야? 소인수 분해하면 2제곱 곱하기 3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몇 곱하기 몇? 3 곱하기 3, 2 해서 몇 개다? 6개다. 이거지. 되겠어? 12가 숫자가 너무 쉬우니까 뭐 이런 식으로 금방 6개를 찾아도 상관은 없겠지. 됐어? 이렇게 제곱수가 아닌 수들은 약수의 개수가 무조건 짝수기 나와. 짝수개야. 또 몇 번? 자, 최대 공약수가 6일 때 n값으로 가능한 쪽에서 작은 쪽에서 두 번째 공약수 6이래. 이게 6 곱하기 6. 얘는 6 곱하기 10. N도 최대 공약수 6이니까 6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지, 그치? 선생님이 지난번하고 조금 다르게 풀 건데 이게 지금 여기도 박스, 박스, 여기 박스지? 최대 공약수 6이 되려면 요 박스 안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의미가 없지. 이건 제일 작으니까. 두 번째니까, 그치? 이건 제일 작아. 그렇다고 두 번째로 작은 수는 2는 아니지. 이거 왜 아니야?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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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통 부분이 또 생기지. 맞잖아. 공통 공약수 얼마? 2가 생기잖아. 2가. 그치? 그래서 총 12가 돼버리지. 최대 공약수가. 2는 안 돼. 2 안 되니까 그 다음 수 얼마로 넘어가야 돼? 그치, 3으로 넘어가야 되지. 그럼 3과 10과 6은 공통 부분이 없지. 세 개의 공통이 없잖아. 그래서 이게 3일 때 두 번째 n을 만든단 말이야. 그래서 6, 3, 18 저렇게. 되겠죠? 자, 가로 105, 세로 75. 빈틈없이 붙여가지고 가능한 한 큰 색종이를 붙인다. 뭐 이런 데다 지금 붙이겠다는 얘기잖아. 그치? 자, 지금 현재 얘가 105, 얘가 75. 최대 공약수 찾아줘야 되겠지? 최대 공약수 얼마입니까? 15지. 그치? 이거는 15가 몇 번? 5번. 얘는 15가. 이게 그럼 무슨 얘기야? 요런 지금 정사각형을 이렇게 붙이는데 색깔 이렇게 붙이는데 가로로 몇 개 붙이란 얘기야? 7개. 얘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런 식으로 들어간단 말이야. 맞지? 그럼 세로로는 몇 층으로? 5층으로 1, 2, 3, 4, 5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색종이는 몇 장 필요해? 7, 5, 35 이거지. 됐습니까? 그림이 너무 완벽하구나.
자, 정리할 시간 주고 이번에는 얘를 잘라서 주사위 여러 개 만든대. 근데 남는 부분이 없어야 되니까 결국은 36과 24와 48에 뭘 구해줘야 돼? 최대 공약수. 이번엔 얘를 자르는 거야, 그지? 최대 공약수 얼만데? 12지, 12. 12가 가로로 몇 번 있어? 3번. 이거 좀 잘라서 주사위 만들겠다는 거야. 여기는 2번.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주사위 몇 개 바닥으로 만들 수 있냐? 6개, 6개 만들잖아, 그지? 선이 좀 이상하네. 많이 이상하네. 6개를 만드는데 그게 몇 층으로 만들어져? 그치. 그럼 6, 4, 24개 주사위. 이렇게 되는 거지요.
근데 이게 144배에서
세 자연수 중 어느 곳으로 나누어도 1이 남는 세 자리 자연수. 그럼 딱 떨어지는 애부터 먼저 구해줘야겠지, 그치? 최소 공배수 얼마입니까? 4, 6, 9. 최소 공배수 구할 때 2로 나눠주면 2, 4, 2, 3은 6, 9. 3으로 나눠주면
2, 1, 4.
여기도 6, 여기도 6, 36이잖아, 그치? 최소 공배수 36인데 세 자리 수를 원했으니까 최소 공배수의 배수 36씩 더해가다 보면 누가 남아? 108이 첫 번째 세 자리 수지. 근데 1 남게 하려면 이건 나누어 떨어지는 애잖아. 여기다가 뭐 플러스 1 해줘서 정답하면 되지. 109지요. 자, 7일간 일하고 하루 쉬고 그러면은 8이 연상돼야 되겠지, 그지? 8만의 제자리 되돌아오고 얘는 10일간 일하고 하루 쉬니까 누구? 12 이거지. 근데 문제는 수요일에서 수요일부터 동시에 일했을 때 처음으로 같이 쉬는 요일은 얘와 얘의 최소 공배수가 얼마야? 24지, 그지? 그러면 얘로부터 24를 더해줘야 되겠네? 24일이 지나줘야 되겠지? 4월 1일 동시에 일하기 시작했으니까 24일 동안에 같은 게 시작되고 4월 25일에 새로 다시 시작을 하는 거지, 그지? 이거 새로 다시 시작하는 거니까 4월 24일 여기 1일부터 24일이니까 24일에 둘이 동시에 쉬었겠지? 그리고 여기서 다시 동시에 일하기 시작하지. 동시에 일하기 시작한다는 것은 뭐냐면 7일간 일하고 하루 쉬고 하루 쉬고. 얘는 또 뭐 며칠? 11일간 뭐야 동그라미 맞네. 이렇게 했지, 그지? 그래서 처음으로 같이 쉬는 요일이 요거 찾아줘야 되겠네? 자, 1일이 수요일이면 또 누가 수요일이냐면 8일이 수요일이고 15일이 수요일이고 22일이 수요일이지? 그럼 23, 24니까 수, 목, 금. 금요일이죠. 이렇게. 24라는 게 있어야지 이렇게 같이 동시에 쉬면서 탁 끝날 거 아니야, 그지? 그거지, 그거 세워줘야지.
4월 25일을 걸리는데
직육면체 모양의 벽돌이 있다. 근데 이거 쌓아가지고 정육면체 만든다. 이거지, 그지? 이거를 쭉쭉쭉쭉 쌓아서. 그럼 봐봐. 12와 18과 9에 뭘 구해줘야 돼, 우리는? 이걸 쌓을 거니까. 그치? 최소 공배수가 얼만데? 그치? 그래서 한 모서리 길이 36cm짜리를 쌓아서 만들겠다는 거지? 그럼 가로로 만약에 얘를 놓는다면 이거 몇 개 필요해? 3개. 세로로 18짜리는 2개. 그럼 1층에 3, 2, 6, 6개가 만들어지겠지? 그 6개가 몇 층으로 쌓아지는데? 그치. 36 되려면 4층으로 쌓아지니까 벽돌은 몇 개 필요하다? 24개 필요하다. 이렇게. 되겠습니까? 또? 자, 최대 공약수가 18이야. 그럼 18. A라는 것은 18 곱하기 누구? 그 다음에 90이라는 거는 18 곱하기 얼마? 5. 이렇게 되겠지. 그지? 이렇게 하면 둘게. 가장 작은 A 값을 구하여라고 했는데 최소 공배수 270을 소인수분해 한번 해보자.
곱하기 27.
10 곱하기 27, 27은 3 3번, 10은 2 곱하기 5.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 3, 3개를 누군가가 갖고 있어야 돼. 18은 뭐지? 2 곱하기 3제곱 곱하기 네모. 얘는 2 곱하기 3제곱 곱하기 5. 얘는 2 곱하기 3제곱이야. 지금 3, 3개 있어 없어?
없어요.
아무 데도 없지. 그럼 여기 3이 반드시 있어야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5는 여기 있긴 있어. 근데 얘도 가지고 있어도 상관은 없지. 가지고 있어도 상관없단 말이야. 근데 가장 작은 A 값이라고 했으니까 A 값을 5를 주면 가장 작은 건 아니잖아. 그럼 가장 작은 A 값은 얼마가 돼?
54.
그치. 여기서 끝내줘야지. 5를 더 주면 커지니까요. 되겠지. 그래서 1번.
87번이요.
4 더하기 K, 4 곱하기 K, 5 곱하기 K, 6 곱하기 K 하고 최소 공배수는 이렇게 나눠주기만 하면 되지? 그래서 이 앞에다 뭐 쓰면 돼? K라고 써주면 돼. 그러면 얘는 4, 5, 6. 문제는 더 된다는 거지요. 얼마로? 2, 2, 4, 2, 3은 6. 이렇게, 그지? 더 돼? 안 돼. 2, 3, 5는 안 돼. 자, 그래서 최종 공배수가 240이니까 어떻게만 곱하면 되는데 이렇게만 곱하면 그냥 끝나는 거지. 2, 5, 10, 3은 30이고 30에 2 곱하면 60까지는 보이잖아? 그럼 60 곱하기 K 했을 때 240 나와야 돼. 얼마야? 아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게 60이잖아. 60 곱하기 K가 240 이거 아니야. 최소 공배수. 그래서 K는 얼마? K는 4죠. 왜 틀리는데 이거?
네, 진짜 빡대가리예요.
이게? 이게 어렵다고?
빡대가리.
아, 아주 핑계는 당당하다 아주 그냥.
근데 저는 그냥 아는데 인정합니다.
아우, 아우 당당해.
답은 알지만 안 썼어요.
소리 하지 마.
너무 사람이 재미가 없어서.
소리 하지 마.
야, 그래도 발전이 있다. 에? 이야, 발전 있어. 좋았어. 발전 있어. 야, 이거는 24와 36의 최대 공약수가 얼만데? 12. 12에 뭐만 구하면 돼? 약수 구해서 걔들 싹 다 더하면 되지. 12의 약수로 나누면 다 나누어 떨어지니까. 그래서 12의 약수 얘 다 더하면 얼마입니까? 28이래. 그래서 정답은 5번. 94번. 어느 것에 곱하여도 그 결과가 자연수가 되도록 3분의 4, 5분의 6, 7분의 8 어디에 곱해도 그 결과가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 분모부터 다 없애줘야 되겠지. 분모 3도 없애고 5도 없애고 7도 없애야 되는데 3, 5, 7이 서로 소지. 그래서 결국 3, 5, 7을 다 없앨 수 있는 천하무적을 어디다 적어줘야 돼? 여기다 적어줘야 될 거 아니야, 여기. 맞지? 그럼 3, 5, 7에 뭐가 된다?
소공배수.
최소 공배수를 적어줘야지. 그럼 3, 5, 15. 15 곱하기 7? 얼마야? 105? 105 말고는 이 분모를 다 없앨 수 있는 숫자가 없는 거지요. 맞지? 그러면 결과적으로 분모는 다 없앴어. 근데 이 105가 너무 큰 거야. 지금 여기서 가장 작은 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게 작게 되려면은 이 부분을 최대한으로 키워줘야 되겠지? 그렇다고 막 키울 순 없단 말이야. 이걸 만약에 막 키워서 12 뭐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 분모 또 생겨요. 결국은 저 화살표, 파란 화살표에 들어갈 숫자는 누구여야 된다? 4와 6과 8의 최대 공약수. 2밖에 안 되는 거지. 그럼 이 2는 어떤 역할을 해? 이렇게 들어가면 얘 약분하면서 분모는 여전히 다 사라지지. 다 사라져야만 한단 말이야. 그래 자연수가 되지. 되겠습니까? 그래서 2가 될 수밖에 없어. 2분의 105니까 분모 분자 차이는 얼마가 된다? 103. 정답은 3번. 이렇게. 되겠습니까?